추워요.
더 추워 보여요. 더 추워 보여요.
더워요.
오늘 날씨 좋은데?
더워요, 더워.
지금 목도리 하고 있는 것 같은데.
그럴 리가요.
퇴근, 퇴근.
따뜻해요. 아, 따뜻해요 그랬다.
얼른 퇴근하세요.
어? 퇴근이요?
지금 왔는데?
너무 추워 오늘. 이따 저녁에 진짜 추울 것 같아. 느낌이.
괜찮아요. 실내잖아요.
네.
그럼 할 말이 없긴 한데 지금 야외 있잖아요 지금.
아, 따뜻해요.
들어가야 된다.
봐줘. 더워요 지금.
이동하겠습니다. 안 돼. 대신 감기 걸리지 않기.
네, 빨리
약속.
네.
이동해요.
안녕.
Life ain't easy when you're losing. Only you can make it winning. 기대해 새로운 날이 펼쳐질 거야. Baby, trust me when I say only you know what I'm saying. 살아가 담담히 네 뜻대로 응원할게. 먼 미래에서 오늘의 널 꿈꿔온 그곳에 닿을 때까지 모든 날이 맑을 순 없겠지만 널 믿고 헤쳐나가자 큰 호흡으로.
추워 보여.
더운데 더워.
정말.
괜찮아요.
벌써 새해 복 많이 받아.
메리 크리스마스.
그래, 하긴 크리스마스 지나면 새해구나.
오늘 10% 어떻게 되는 거예요? 10% 나와요, 안 나와요?
사람들이 누가 잘 물어.
이동하겠습니다.
10%?
안녕.
조심히 가요.
얼른 퇴근하세요. 얼른 퇴근.
갈 데가 있어가지고.
아, 갈 데 있어요? 나도 이따 갈 데가 있어.